자, 끄덕여 보시게.
재밌었고요. 동박새랑 동박꽃 매칭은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.
아,
어떤 바람이 이 수분을 해주는지 처음으로 알게 되었어요. 더 주의 깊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즐거웠습니다.
되게 단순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약간 함정이 있잖아요. 헷갈리게 카드를 만들어놔서 약간 벌칙 같은 것도 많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쉽게 아이들도 수분에 대해서 놀이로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.
식물의 씨앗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? 꽃을 수술해서 만든 꽃가루가 암술머리와 만나서 씨앗을 만들어요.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식물은 바람이나 곤충, 새 같은 자연 친구의 도움을 받아 수분을 합니다. 딩동 에코벨 놀이카드는 우리가 즐겁게 놀면서 식물의 수분을 이해할 수 있는 놀이카드입니다.